낮 기온 대구, 진주 8도, 포항, 부산 9도, 안동 6도 예상됩니다. 제주도 흐리고 한때 비 오겠습니다. 아침 기온 6도, 낮 기온 12도. 울릉도 독도 흐리고 오후 한때 비 오겠습니다. 아침 기온 영하 2도, 낮 기온 4도. 서해 5도, 구름 많다가 오후 맑겠습니다. 아침 기온 영하 1도, 낮 기온 3도. 북한 지역 대체로 구름 많고 한때 비나 눈 오는 곳 있겠습니다. 아침 기온 평양 영하 5도, 신의주 영하 6도, 개성 영하 2도. 낮 기온 평양 신의주 4도, 개성 5도 예상됩니다. 예보의 담당 기상청 김명규 예보관입니다. 서울 현재 기온 2.2도, 습도 56%. 내일 서울 지역 해 뜨는 시각 7시 21분입니다. KBS 기상통보 박성준입니다.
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 KBS가 자정을 알려드립니다. AM 567kHz, FM 96.9MHz, KBS 제1라디오입니다. HLKF.